해부생리 피부 감각기관의 구조와 기능. 지금 여기 하고 있어요. 여기, 어, 여기 하고 있고 읽어보시고, 자, 특정 출판사는 제 자료와 영상의 저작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 하고 있어요. 피부 마지막. 자, 여기 어, 멈추면서 읽어보세요. 네. 우리 뭐 시험에서는 이렇게까지는 나지 않았어요. 자, 피부의 구조, 표피, 진피, 피하 조직. 자, 이거죠. 표피, 진피, 피하 지방, 근육. 자, 이 진피가 진짜 피부란 뜻이에요. 진짜 피부. 모근, 땀샘, 뭐 콜라겐과 엘라스틴, 뭐 중요한 거는 다 진짜 피부에서 하고 있어요. 표피, 진피, 피하, 근육. 요거 동글동글한 거 다 지방이에요. 지방. 어, 무섭죠? 자, 각질층은 죽은 세포. 자, 진피, 유두층과 그물층, 망상층, 혈관, 신경, 모근, 피지샘, 땀샘. 피부의 생리적 기능을 다 어디서 한다고요? 진피에서 한다고요. 자, 피하 지방이에요. 지방이 침착되는 거. 자, 피부의 기능, 보호작용, 방수벽, 감각작용, 체온조절, 배설 및 분비, 비타민 디 합성, 지방 저장, 수용성 노폐물과 피부기름 분비, 소화액 분비 아니에요. 호르몬 분비 아닙니다. 자, 일반 감각과 특수 감각, 촉각, 온도, 통증, 고유수용체. 자, 이거는 일반 감각이고 수용기는 몸 전체예요. 촉각, 우리 몸 전체에서 느끼죠. 온도도요, 통증도요. 자, 하지만 미각은 혀, 후각은 코, 시각은 눈, 청각은 귀, 평형 유지 귀. 이건 특수 감각이라고 해요. 특수화된 감각세포가 있어야 느낀다. 주로 머리 쪽에 있네요. 자, 이제 시각 기관에서 자, 외층, 섬유층, 공막, 각막. 여기가 어, 여기가 바깥에 하얀 거 있죠? 이게 공막이에요. 자, 이게 뒤쪽으로 있을 때 공막이라고 하고 안쪽에 있을 때 각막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뒤쪽에 있을 때 공막, 안쪽에 있을 때 어, 각막. 좀 밑에 걸 볼까요? 음. 공막, 각막. 이게 뭐라고요? 섬유층, 외층. 안구의 바깥쪽 흰색의 육분의 오. 각막이 앞에 있다는 얘기죠. 전방 육분의 일. 빛을 통과, 뭐 굴절시켜 볼 수 있게 한다. 투명하다. 자, 중층, 혈관층, 맥락막층, 포도막층. 자, 여기는 멜라닌 색소가 있고 눈 속을 어둡게, 안구의 영양 공급. 자, 영양 공급할 때는 뭐가 있어야 돼요? 예, 혈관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가 혈관층.
보면 여기 포도막 갈색으로 표시된 부분, 자, 맥락막 갈색 있죠? 어, 맥락막, 포도막, 홍채, 섬모체, 그죠? 홍채, 섬모체, 포도막, 맥락막. 이게 다 혈관층이에요. 혈관층. 맥락막, 포도막. 이 막을 이렇게 벗겨봤더니 우리 포도막 있잖아요. 포도막. 어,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나 봐요. 안과 의사가 이야기한 거예요. 자, 눈 속을 어둡게 까만 게 까맣게 보이죠. 안구의 영양 공급. 자, 섬모체, 모양체가 있고요. 수정체 두께 조절, 원근감. 자, 홍채는 눈동자 색깔, 빛의 양을 조절, 동공 크기. 자, 여기에 지금 포도막, 맥락막, 저기 갈색, 포도막, 맥락막, 섬모체, 홍채. 이게 다 뭐라고요? 어, 혈관층, 중층, 혈관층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섬모체는 약간 손처럼 생긴 거죠? 어, 손처럼 생긴 거. 그 다음에 홍채가 얘예요. 어, 채가 뭐 빗살 뭐 이런 뜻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요게 지금 여기 섬모체, 섬모체. 자, 이거를 이렇게 보고, 자, 섬모체가 하는 게 뭐냐? 얘는 다른 말로 모양체, 수정체 두께 조절, 원근감. 섬모체가 어, 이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거예요. 섬모체가 어디 있는데요? 얘가, 얘가, 얘가 약간 손 모양처럼 딱 보이죠? 그죠? 어, 이렇게. 얘가 어, 여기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가 탱탱하다, 가까운 데를 볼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얘가 약간 납작하게 됐다. 음, 수정체를 납작하게 만드는 게 누구라고요? 섬모체라고요. 그래서 멀리까지 볼 수 있구나. 그래서 뭐 노안의 원인 어, 읽어보시고요. 자, 그래서 섬모체 모양체가 수정체를 두, 수정체의 두께 조절하는 거예요. 자, 두께를 조절함으로써 원근감을 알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까운 데 이렇게 볼 때, 아니 멀리 이렇게 볼 때, 그죠? 어, 눈을 어, 혹은 자, 해부생리 피부 감각기관의 구조와 기능. 여기 해부 하고, 하고 있고 여기 해부하고 있어요. 여기 피부 감각. 자, 읽어보시고 특정 출판사는 제 자료와 영상의 저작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지금 마지막 하고 있고 어, 여기 어, 읽어보세요. 지금 우리 어, 특수감각 여기 뭐 감각은 일반 감각 이렇게 있는데 읽어보시고 자, 우리 자, 피부 봅시다. 피부. 자, 표피, 진피, 피하 이렇게 가고 있죠.
표피, 진피, 피하. 표피는 그야말로 어, 그 바깥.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진피는 진짜 피부예요. 모근, 땀샘, 콜라겐과 엘라스틴. 그러니까 모든 일들이 진짜 피부에서 일어나죠. 피하 지방, 여기 노랗게 동글, 땡글땡글하게 된 거, 요거 다 지방이에요, 지방. 끔찍하죠. 자, 그 다음에 근육, 근육. 자, 각질층은 죽은 세포. 근데 얘가 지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천연 방어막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피부과 의사들은 요거를 우리 이태리 타올로 때 밀잖아요. 어, 안 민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천연 방어막이기 때문에 때를 밀지 않는다고 해요. 자, 진피, 유두층과 그물층, 망상층, 혈관, 신경, 모근, 피지샘, 땀샘, 피부의 생리적 기능은 진짜 피부에서 다 한다. 피하 지방이에요. 그죠? 자, 피부의 기능, 보호작용, 방수벽, 감각작용, 체온조절, 배설 및 분비, 비타민 디 합성, 지방 저장. 자, 수용성 노폐물과 피부 기름 분비, 소화액 분비 아니에요? 호르몬 분비 아닙니다. 피부의 기능이 나왔는데 어렵지 않게 나왔어요. 우리 피부에서 소화액 분비 안 하는 거 알죠? 호르몬 분비 안 하는 거 알아요. 자, 감각기관, 우리 일반적인 촉각, 온몸에서 느끼죠? 온도도, 통증도. 자, 이거는 그냥 일반 감각이에요. 일반 감각. 수용기는 몸 전체. 하지만 미각은 혀, 후각은 코, 시각은 눈, 청각은 귀, 평형유지 귀. 이거는 특수 감각이고 특수화된 감각세포가 있고 머리 쪽에 있죠. 자, 시각 외층, 공막과 각막. 자, 공막은 안구의 바깥쪽을 싸는 흰색의 막, 육분의 오 정도. 각막은 안구 전방 육분의 일. 빛을 통과하고 굴절시켜 볼 수 있게 한다. 어, 투명하다. 어, 여기 보면 하얀 거 보여요? 어, 하얀 거. 맨 바깥에 있는 하얀 거. 이게 공막이에요, 공막. 앞으로 가면 각막, 뒤로 가면 공막. 그래서 우리가 황달 있을 때 어, 공막이 뭐 노랗게 된다 할 때 그 공막이에요. 어, 공막. 자, 그 다음에 뭐 여기는 어, 결막은 여기 있네요. 결막. 음. 자, 요 밑에를 좀 더 볼게요. 밑에가 좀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공막, 각막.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층이 혈관층이에요. 맥락막, 포도막. 이거를 그 눈을 이렇게 딱, 어, 관찰을 해봤더니 그 포도 있죠. 어, 포도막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어, 맥락막, 포도막이라고 했대요. 안과 의사가 한 이야기예요. 멜라닌 색소가 있다. 눈속을 어둡게. 그렇죠? 우리 포도막 어, 깜깜하죠. 어, 너무 튀튀하죠. 안구의 영양 공급. 자, 안구의 영양 공급. 영양 공급해야 해야 되면 뭐가 있어야 돼요? 혈관이 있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중층은 혈관층이고 맥락막층, 포도막층인 거예요.
자, 여기에 아까 외층은 공막, 각막이 있었고 중층, 혈관층, 포도막층, 자, 맥락막, 섬모체, 홍채가 있는 거예요. 맥락막 이꼴 포도막이에요. 맥락막, 섬모체, 홍채. 음, 자, 맥락막 여기 갈색으로 표시된 부분, 맥락막 앞으로 가면 섬모체, 홍채 다 갈색이죠. 그죠? 맥락막, 섬모체, 홍채. 자, 우리 외층이 공막, 각막이었어요. 중층이 뭐라 그랬어요? 혈관층, 포도막층. 맥락막, 포도막, 다른 말로 포도막, 섬모체, 홍채. 어, 섬모체, 홍채. 홍채 여기 있고 섬모체. 섬모체가 약간 어떤 모양이에요? 손 모양이죠. 그죠? 어, 손 모양. 어, 위쪽에도 모양체, 섬모체. 이거는 어, 모양체가 더 잘 보이네요. 그죠? 어, 그래서 맥락막, 모양체, 섬모체, 홍채. 제가 이제 그림을 이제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어 이제 포도막은 이제 맥락막이니까 눈속이 어두워, 어둡고 포도막 어두우니까 안구의 영양 공급, 어, 혈관층이니까요. 자, 섬모체, 모양체, 얘는 수정체 두께 조절하는 거예요. 수정체 두께. 예, 예, 예. 자, 얘가 수정체죠. 그죠? 얘가 수정체예요. 자, 얘가 두껍다. 가까운 걸 보죠. 얘가 어, 약간 어, 넓게 퍼져 있다, 납작하다, 어, 먼 거리를 보죠. 그래서 원근감을 조절하는데 수정체 두께를, 자, 수정체 두께를 조절해서 원근감을 우리가 가까운 걸 볼 수 있고 먼 거리를 볼 수 있게 하는 건데 수정체 두께 그 조절을 누가 한다고요? 네, 섬모체. 섬모체, 예, 예, 손, 섬모체, 손 모양 같은 애가 수정체 두께를 조절해서 원거리, 근거리를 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자, 어, 가깝고 먼 거는 수정체 두께 조절을 섬모체가 해서 하는데, 그러면 빛의 양, 자, 빛의 양을 많이 들어오게 조금 들어오게 하는 거는 홍채가 하는 거예요. 홍채. 예, 홍채. 얘가 홍채인데 홍채는 바깥에 어, 동공 확대근. 얘가 쫙 퍼져가지고 어때요? 빛이 많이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어, 하늘색. 얘가 동공 조임근이거든요. 어, 얘가 확 조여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빛을 조금 들어오게 하는 거. 자, 이게 누, 누구라고요? 홍채가 하는 거예요. 자, 섬모체는 원근감, 음, 수정체 두께 조절해서요. 자, 홍채는 빛의 양을 조절해서 어, 동공 크기를 조절해서 빛의 양이 많이 들어온다, 조금 들어온다. 어, 조절하는 거예요. 자, 홍채 중에서 밖에서 보이는 부분, 동공. 그러니까 동공이 흔들린다 할 때 이 까만 부분, 사실은 이게 까맣지가 않은데 어, 뒤에 나오는데 어, 얘가 동공이에요. 자, 다시 보면 음, 위에 보면요. 음, 밖에 보이는 거.
어, 동공이 여기는 나와 있네요. 그죠? 동공 밖에 보이는 게 동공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 공막, 각막, 외층, 그 다음에 맥락막, 포도막, 섬모체, 홍채, 얘가 혈관층인 거예요. 여기까지 했어요. 자, 동공의 색은 누구나 검다. 근데 원래 투명하대요. 눈 내부가 암흑상자이기 때문에 어두운 그림자 때문에 검게 보인다. 그래서 우리가 눈 색깔 만드는 것은 동공 제외하고 홍채, 홍채. 컬러 렌즈라고 했을 때 동공이 위치한 가운데 부분은 투명하고 가장자리 부위만 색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투명하고 내부가 비치는 동공의 이런 특징 때문에 우리 플래시 터뜨려서 사진 찍을 때 우리 눈이 빨갛게 보이죠. 그죠? 어, 적목 현상. 눈이 빨, 어, 빨갛게 보이는 어, 이런 현상은 순간적으로 강한 빛이 들어오면서 투명한 동공을 통해 눈 내부 혈관이 직접 비치면서 나타난 어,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외층, 공막, 각막, 중층, 혈관층, 맥락막, 섬모체, 홍채. 자, 그 다음에 내층, 신경층, 망막, 시각신경이 있어요. 유리체, 망막, 시각신경, 유리체. 여기도 있죠? 망막, 어, 시신경, 유리체, 탱탱볼처럼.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망막, 어, 시신경, 그 다음에 여기 탱탱한 거 유리체 얘예요. 그래서 망막, 상이 맺히는 곳, 시각신경, 망막에서 받은 자극을 뇌로 연결. 그 다음에 탱탱한 어, 유리체. 황반은 망막의 가운데 부분에 있는 누르스름한 반점으로 빛과를 분간하는 힘과 시력이 가장 뛰어난 곳이라고 합니다. 황반의 가운데 부분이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중심와라고 합니다. 망막이 여기 있고 황반 가장 이제 뛰어난 부분이고, 우리가 뭐 황반 변성 해가지고 황반 자체가 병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 황반은 그 우리 기관 이름이에요. 기관. 어. 가운데 있는 누르스름한 반점으로, 그러니까 황이겠죠. 빛과를 분간하는 힘과 시력이 가장 뛰어난 거. 그러니까 황반의 가운데 부분이 중심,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중심와라고 하는데 어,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시신경으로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 여기 망막, 그 다음에 여기 시세포, 시신경, 시신경을 통해 시각 중추로 전달되어 영상을 인식하게 된다. 자, 그래서 뭐 굴절 매개 물질, 그래서 안방수, 각막 뒤와 홍채 사이, 홍채 뒤와 수정체 사이의 액, 안구 안에 영양과 일정한 압력을 유지, 안방수가 많거나 배출 장애 시 녹내장, 안쪽에, 어, 눈 안쪽에 어, 그 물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 어디에 있을 거예요. 음, 전방수 혹은 뭐 안방수 이렇게 이야기해요.
수양액 있죠? 어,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 눈, 어, 이 안구 안에 영양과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는 안방수가 많거나 배출장애 하면 땡땡해져가지고 그 생기는 병이 녹내장이에요. 녹내장. 어, 배출이 안 돼가지고. 자, 수정체, 인대에 홍채 뒤쪽에 고정, 빛을 굴절시켜 망막에 상이 몇 개. 아, 우리 수정체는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았어요. 그죠? 뭐 내층, 뭐 중층, 뭐 외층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았어요. 그죠? 수정체. 수정체, 어, 렌즈에 해당하는 게 수정체죠. 그 다음에 조리개에 해당하는 게 홍채. 자, 그 다음 유리체, 초자체, 젤리 모양, 안구 내압 유지, 영양 공급과 눈의 모양 유지. 여기 내층에 있는 여기 유리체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리체, 다른 말로 초자체. 아이고 진짜 별명들도 많네요. 그죠? 젤리 모양, 안구 내압 유지, 영양 공급과 눈의 모양 유지. 그래서 빛이 들어오면 각막을 거치죠. 그 다음에 동공, 수정체, 그 다음에 유리체 통과해서 망막, 시신경. 그죠? 여기에 어, 그죠? 그죠? 각막, 동공, 그 다음에 수정체, 유리체, 망막, 시신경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청각기관, 바깥귀, 외이, 어, 중이, 내이. 그림 먼저 볼게요, 이것도. 자, 여기 보면 보라빛이 외이, 그 다음에 중이, 자, 파란색이 내이죠. 자, 외이는 여기 고막까지네요. 그 다음에 이제 중이가 여기, 그 다음에 우리 내이가 뭐 반고리관 뭐 있네요. 청신경. 자, 외이, 고막은 외부로 들어온 소리를 진동, 북 치는 것처럼 치죠. 외이와 중이의 경계. 자, 가운데기 중이. 자, 중이관은 우리 중이염 하죠. 평소에는 닫혀 있다가 하품이나 연하시 열리는 곳. 고막 내부와 외부 기압 평형 유지. 어린이 감기 시 바이러스나 세균 침입하면 중이염. 이소골은 음파 진동을 고막에서 내이로 증폭 진, 전달. 여기 어, 중이에 이소골이 있죠. 이소골. 이소골은 중이에 있네요. 그죠? 자, 속귀, 내이, 반고리관, 평형. 반고리관 어디 있나요? 평형. 그리고 달팽이관, 어, 청각 담당. 전정은 어, 예, 전정도 어, 평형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 여기 반고리관, 전정, 평형 볼까요? 어, 반고리관, 전정, 어, 달팽이 다 있네요. 그죠? 그래서 반고리관, 전정, 달팽이. 그래서 속귀, 내이다. 자, 됐어요. 여기까지 할게요.